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하 8장 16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브리의 손녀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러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여호사밧의 가문일지라도 아합의 가문과 혼인하면, 하나님께서는 섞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섞이는 것은 더러움과 섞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죄악과 어둠과 거짓과 불법과 사망과 지옥과 섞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섞이지 말라, 금하고 이것도 금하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축복의 말씀으로 들어야 될 것입니다. 제목이 여호사밧의 가문일지라도, 믿음의 사람이죠. 그런데 우상숭배하는 가장 극악무도한 그런 가문과 혼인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영향력이 없겠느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게, 성도에게, 그리고 세상에서 짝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 이방인과의 혼인은 세상으로 빠지는 첩경이다. 그리고 우상숭배로 떨어지는 지름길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왕 아합을 극도로 타락한 이유에 대해서, 아합 왕이 극도로 타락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은 우상숭배자인 음녀 이세벨을 아내로 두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열왕기 상 21장 25절 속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믿음의 사람이죠. 믿음의 왕입니다. 여호사밧, 정말 우리에게 선한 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축복의 왕으로 기억됩니다. 그들의 믿음이 최고의 절정이 있을 때 하나님을 얼마나 영화롭게 하였는지를 성경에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사밧도 암몬 모압 족속의 연합군이 공격합니다. 이때 공격을 받을 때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 백성을 통해서 금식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귀한 모습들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 백성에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역대하 20장 1절에서 1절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먼저 여호사밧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습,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려고 한지라.
이때 3절은 온 백성들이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유명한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포기하지 않고, 그러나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준비할 것은 분명히 준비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의 중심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핵심의 표현으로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여호사밧, 큰 일들을 행하였지만, 그런데 솔로몬, 여호사밧도 잠시의 영적인 방심이 순간에 사단이 틈을 타는 빌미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 여인과의 혼인, 그리고 우상 숭배 가문과의 결혼이었음을 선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 상 3장 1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열왕기 상 3장은 솔로몬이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갈 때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미 틈타고 있었다. 깨어 대체적으로 잘했지만 순간순간 무너지는 것들, 예민하지 못한 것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긴장하고 깨어 한순간도 틈을 주지 아니하는, 그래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타락하지 않게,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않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원망, 근심, 걱정, 이 모든 것들이 사단에게 틈을 주는 겁니다. 속히 회개하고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틈을 주지 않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러니까 멀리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결혼한 것입니다. 이미 틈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솔로몬 왕 초기인데 아직 타락 전인데 이 혼인의 결과가 솔로몬의 신앙을 후에 급속하게 나쁘게 빠뜨리는 그런 모습으로 원인으로 제공됩니다.
역대하 18장 1절에서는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세상에서 작을 때에는 겸손했습니다. 하나님만 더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유혹받기 쉬운 것은 세상 영광에 하나님이 그것마저도 허락해 주셨는데 자기 스스로 얻은 양 타락해져 가는 겁니다. 교만해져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높은 지위에 세워주실 때 더욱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죠. 번성한 후 더 적극적으로 애굽 왕과 각 나라들과의 혼인관계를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 역대하 20장 35절에서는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여호사밧은 아합 왕과도 교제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그의 또 손자들과도 교제한 것입니다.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시편에서 다윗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이전에 악한 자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모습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인한 관계는 그 영향은 여호사밧의 후대에 가서는 걷잡을 수 없이 타락의 결과로 빠지게 되어버렸습니다. 그 중심에 아합 가문과 혼인이 있었던 것을 성경은 뚜렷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그리고 그 가문에 무너지기 시작한 것은 혼인관계가 빌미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뜻, 약속에 따른 혼인이 아니라 정욕에 따른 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의지하려는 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 하 8장 16절에서 19절 말씀 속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이제 여호사밧의 시대가 지나가고 여호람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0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런데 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갔다는 것은 타락한 길, 여로보암의 길, 아합 집의 길. 그래서 대표적으로 다윗의 길 하면 선한 길입니다. 이스라엘의 길 하면은 악한 길입니다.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집과 같이 이것은 다 악한 것입니다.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24절, 27절 속에서도 그의 또 그 다음 왕의 모습 속에서도 보입니다. 24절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브리의 손녀이더라. 유명한, 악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죠. 그러면서 27절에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여, 그죠? 평가할 때, 사람을 평가할 때 다윗의 길이냐 아니면 아합의 길이냐 여로보암의 길이냐. 그런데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였다, 악하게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또 원인이 표현됩니다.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라. 이렇게 타락의 원인을 혼인에 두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잘못된 내가 믿음이 연약하거나 또는 잘못된 선택을 하였을 때, 아니면은 하나님이 어떤 정말 큰 십자가를 지게 하는 뜻을 가지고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하였을 때는 이미 결혼한 다음에 그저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생명을 걸고 가정을 지키되 복음의 가정으로 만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정으로 만들고 그러한 모습 속에서 선교가 되어지고 놀라운 역사가 되어지고 축복의 가문으로 만들어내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그렇게 의지하고 나갈 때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큰 공격도 있다는 얘기죠. 이 큰 공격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욱더 근신하고 경성하고, 혹시라도 가문이 우상숭배하는 가문, 각각의 우리가 살고 있는, 그리고 우리 성도의 부모님 때만 하더라도 우상숭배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겠죠. 성도님 자체가 또 우상숭배하고 있었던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셨다면 그 구원의 은혜를 가문에 영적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흘러내려가게 하는 믿음의 성도, 십자가 지는 성도, 영적 싸움의 승리자 성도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건 마귀와의 싸움인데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기도밖에 없다. 혼미케 하는 악한 영들을 물리치는 것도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여 성령 충만을 얻을 때 그 성령 충만을 통해서 어둠의 역사가 떠나가고 가문의 축복으로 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타락의 이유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더불어서 한 가지 원인을 더한다면 강성하여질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교만하여져 버리면, 그래서 스스로 높여버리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의 음성을 가볍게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는 귀한 선지자가 살아있을 때 그들은 신앙생활을 잘했지만 그가 죽은 후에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된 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칭찬받는 여호사밧 왕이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도 아쉽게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이러한 경고를 합니다. 역대하 19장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호사밧의 마지막이 슬픈 모습, 또 안 좋은 모습으로 분명히 기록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후대에 종합적인 평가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데, 그러나 이러한 삶 속에서도 여호사밧은 최종 평가, 여호사밧에 대한 최종 평가는 그가 다윗의 길을 쫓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는 삶으로 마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지만 넘어지고 쓰러지는 일들이 있지만 우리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갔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셔서 그가 살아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에게서도 하나님을 열심히 쫓았고 다윗의 길을 쫓았으나 때때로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산당은 아직도 없애지 아니하여서 여전히 백성들이 그곳에 우상을 분향하는 장소로 사용하더라.
온전한 개혁, 온전한 깨어있음을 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은 아쉬워하면서 믿음으로 우리 모든 성도에게 지금 충분해가 아니라 하나님 이 땅에서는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그 분량까지 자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며 겸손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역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솔로몬도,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여호사밧도 하나님 강성할 때, 영적으로 충만할 때에도 항상 깨어있지 못하면 그때 틈을 주게 됩니다. 그 틈 가운데 하나는 교만이요, 또 하나는 혼인의 관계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결혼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이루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젊은이들에게 영적인 꿈을 꾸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수많은 유혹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날마다 선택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 그 삶에 하나님 아버지 육체는 후패하여져 갈지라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모든 성도의 삶을 생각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원합니다. 새벽 예배는 5시 반에 진행이 되어지고, 그리고 기도는 6시부터 새벽 예배가 끝난 바로 다음부터 8시까지 진행이 되어집니다. 성도가 예배의 삶, 기도의 삶을 성전에서 또는 가정에서 함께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저녁 기도 모임은 저녁 오후 7시 30분부터 9시까지 성전을 열어놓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의 환경이 열려져 있을 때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코로나가 있을 때 모든 성전이 닫혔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 장소가 하나님 만민이 함께 기도하는 장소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도의 기회가 있을 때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아직 기도의 마음이 있을 때 그걸 빼앗기지 않고 성령 충만으로 나아가고 사명을 이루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